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중앙선거관리위원 후보자와 대통령 소속 국민통합위원회 및 국가건축정책위원회 위원장을 지명하고 대통령실 인사수석 비서관을 내정하셨습니다. 아울러 대통령 직속으로 대중문화교류위원회를 설치하는 한편 공동위원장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가수 박진영 씨를 내정하셨습니다. 먼저 중앙선거관리위원 후보자는 위철환 변호사입니다. 위 후보자는 대한변호사협회 최초의 직선제 회장과 경기중앙지방변호사회장, 언론중재위원회 감사를 역임한 30여 년 경력의 법조인입니다. 선거를 부정하는 무차별적인 음모론으로부터 민주적 절차를 보호하고 국민에게 신뢰받는 선관위를 만들어갈 적임자입니다. 부총리급 예우인 국민통합위원장은 이석연 전 법제처장입니다. 신임 이 위원장은 헌법재판소 헌법연구관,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사무총장과 이명박 정부 법제처장을 역임한 법조인입니다. 모든 국민을 아우르겠다는 대통령의 뜻에 따라 국민을 하나로 모으고 사회 갈등을 치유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장관급 예우인 국가건축정책위원장은 김진애 전 국회의원입니다. 신임 김 위원장은 미국 MIT 박사와 서울시 건축위원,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추진위원과 국회 국토교통위원 등을 역임한 전문가입니다. 건축정책 기본계획 등 중요 건축정책을 심의하며 국가건축정책의 전문성과 실용성을 더할 것입니다. 현재 시행령 입법 예고 중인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에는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더불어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가 내정되었습니다. 박 대표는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에 한 명으로 K-팝 세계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우리 대중문화를 더 많이 즐기고 우리 역시 외국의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문화가 꽃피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실 인사수석 내정자는 조성주 한국법령정보원장입니다. 조 내정자는 인사혁신처 차장과 소청심사위원회 상임위원 등을 역임한 인사 전문가입니다. 인사정책에 대한 이해도가 뛰어나고 공직사회에 대한 문제의식이 높아 오직 국민에게 충직하면서 성과를 만들어내는 공직문화를 만들어낼 것을 기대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이 하나 되는 나라, 문화가 꽃피는 나라, 실용으로 성장하는 나라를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공직자들이 대통령의 눈과 귀가 되어 현장을 섬세하게 살피고 그간 미처 상상하지 못했던 과감한 변화를 만들어가며 한계를 돌파하는 송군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면 없으시면 물러가겠습니다. 없으세요? 네. 네, 아십시오. 질문이 많이 줄었네.
아, 실장님, 저 뉴스원 한재준 기자인데요.
네.
그 대통령께서 조만간 이제 유엔 총회 순방도 가실 텐데 아직 유엔 대사 지명을 안 하셔가지고 언제쯤 하실지.
곧 알게 되실 것 같은데요.
아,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오태경 기자입니다. 지금 대통령실 직제를 보면 실장님 산하에 바로 인사비서관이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인사수석비서관이란 직제가 없더라고요. 관련해서 뭐 직제 개편을 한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직제 개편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직제는 저희가 몇 군데 더 좀 손을 볼 생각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인사위 없이 대통령실을 운영하면서 100일 동안의 나름 내부적인 판단들과 시행착오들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내부의 미세한 인사 조직의 개편들을 할 것이고, 이것은 내부적 사항이라서 곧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는 기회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없으시면 네. 뉴시스.
네, 실장님, 뉴시스 김영덕입니다. 지금 대통령실 직제가 처음에 출범하고 나서 3실장, 7수석 그리고 비서관이 50여 분 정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실장, 수석, 비서관 이 숫자 체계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지금 수석 하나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비서관이 좀 줄거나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서관이 혹시 몇 분으로 줄게?
그건 이후에 정해지는 대로 저희가 보고 드릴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박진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모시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제안하시게 된 배경과 혹시 설득 과정에서 비하인드가 좀 있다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왜 박진영 대표냐 이런 질문인 것 같고요. 저희 K-팝 또 K-콘텐츠, K-문화를 알리는 중요한 자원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얼마 전에 저희가 해외 유수 영화제에서도 성과는 달성하지 못했지만 인상 깊은 장면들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만 박진영 대표는 K-팝을 가장 먼저 미국에 진출을 시도한 사람이기도 하고, 현재 K-팝 세계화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상징처럼 돼 있는 분들입니다. 최근에 K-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도 높아지고 있고, 도대체 대한민국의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런 것에 대한 세계적인 궁금증에 대한 화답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섭외 과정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국민일보 이동환입니다. 크리스티 놈 장관이 추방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저희 설명대로 자진 출국이 맞는 건지 왜 이런 단어를 쓰게 됐을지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요. 그리고 인사수석직이 취임 100일쯤 돼서 생긴 건데 그동안 비서실장님이 주재하는 인사위원회에서 주요 인사가 논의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왜 꼭 수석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외국 미국과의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도 그분들이 돌아오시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아끼는 것이 저희 한미 간의 관계에 더 적합하겠다라는 것을 아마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향후에 외교부를 통해서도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사수석 제도는 여러 차례 인사 문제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좀 더 꼼꼼히 들여다보고 좀 더 섬세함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인사위원장은 계속 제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대통령 내규 자체로 그게 달라지는 것은 없고요. 다만 공무원들 인사혁신처의 차장을 지냈던 분을 저희가 모심으로 해서 공직사회의 전반의 새로운 변화와 좀 더 꼼꼼한 인사 추천을 내부적으로 받기 위해서 선택한 결과고요. 또 많은 분들이 그런 요구들이 있었던 것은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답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실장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저는 다른 현안 관련 질문인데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관련해서 어제 장동혁 대표도 좀 상향 조정할 걸 건의를 했고, 그리고 최근 여론조사 나오는 거 보면 좀 50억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좀 절반 이상인데 혹시 대통령실도 좀 50억으로 회귀하는 쪽으로 좀 보고 계신지 언제쯤 새로 발표를 하실지도 궁금합니다.
네, 의견 수렴 중이고 내일 모레 있을 대통령과의 간담회에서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대통령께서 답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한 번 더 <laughs> 여쭤봐서 죄송한데 그러면 정권 초만 해도 인사수석을 둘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좀 인사국면에서 비판이 있다 보니까 이런 후속 조치 차원에서 좀 필요하다 판단이 돼서 뒤늦게 신설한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별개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지금 특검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와 각종 인사 개입의 의혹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 정권이 남긴 인사제도를 어떻게 고치느냐는 저희로서는 매우 중요한 고민이었다는 고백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그에 더해서 전 정권의 임기 말에 권한대행이란 분들이 알박기하고 균형 인사를 바탕으로 한 인재를 발탁하는 문제도 저희한테는 고민인 지점이 있었습니다. 지난 100일 동안 인사제도의 변화, 또 인사 발굴을 종합적으로 아우르는 역할이 저희는 필요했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었고, 그 결과 인사수석을 그 역할을 인사수석이 담당해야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인사처에서 30년 동안 근무한 분을, 인사 전문가인 분들을 모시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그러면 인사수석 밑에는 인사비서관 외에 다른 비서관이 또 추가되는지 이것만 여쭙겠습니다.
네, 추가될 것 같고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직제 개편을 저희가 완성해서 그걸 따로 보고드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보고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